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찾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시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25절은 큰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13절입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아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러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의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함께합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지식과 지혜를 구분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식은 인간들이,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감각을 통해서 얻게 된 정보가 축적된 결과를 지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경험적으로나 또 우리 인지적으로 무언가를 알고 또 그것을 깨닫게 되어서 쌓이는 것들이 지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혜는 무엇일까요? 예, 지혜는 우리가 그 깨닫고 쌓아온 지식들이 알맞은 곳에 알맞은 때에 적절하게 사용되는 것, 그것이 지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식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식이 올바른 때에 올바른 곳에 쓰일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잠언서 9장 10절에 보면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거룩하신 자를 두려워하는 것이 명철이다. 그렇게 솔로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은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지혜롭지 못한 삶의 결과를 많이 맞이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예수님께서 생존하시고 그때 사역하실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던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식일을 예를 들어볼까요? 구약 율법의 정보, 지식에 충실했던 이들이 오히려 메시아를 앞에 두고 메시아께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것을 오히려 거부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구약의 많은 지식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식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었을 텐데 지혜롭지 못한 삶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더 요구되는 것은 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참 사람이 이 세상 살아갈 때 어떠한 지혜를 갖춰야 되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특별히 세부적으로 또 세밀하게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지혜라는 능력이 어떠한 요소들을, 어떠한 내용들을 갖춰야 되는지를 알게 하는 내용이에요. 아시다시피 이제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된 시점입니다. 다윗의 말년에 이 아도니야가 넷째 아들이긴 했지만 다음 왕의 순번이라고 스스로 인정을 하고 오만하게 그 일을 꾸미다가 이제 큰 코를 다치는 일이 생겼습니다. 감사하게도 이 솔로몬이 동생이었지만 자비를 베풀어서 목숨은 부지하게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에게 나오는 일이 생기죠. 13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밧세바 입장에서는 갑작스럽게 아도니야가 다가오니까 묻게 되죠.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다른 말로 하면은 무슨 목적이 있는가? 나에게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가? 라는 것이죠. 근데 그때 아도니야가 이런 요청을 합니다. 15절 말씀인데요. 15절 말씀 그리고 16절 말씀 이렇게 되는데 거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왕위는 내 것이었는데 이제 사람들도 다 나를 인정했는데 내 아우의 것이 되었으니까 이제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17절에 보니까 다윗에게 있었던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서 아내로 삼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솔로몬에게 잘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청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도니야가 보여줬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지혜의 첫 번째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명철입니다. 영어 성경에서 대부분의 영어 성경이 이 잠언에서 말하고 전도서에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명철이라는 단어를 understanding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똑똑하다고 느끼고 학력이 매우 높다고 그렇게 인정을 받을지 몰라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 understanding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됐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게 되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understanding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한 채 스스로 똑똑하다, 스스로 지혜 있다, 스스로 경험이 많다, 능력이 있다 자랑하면서 스스로 그렇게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명철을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명철, understanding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도니야의 understanding을 한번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15절 말씀 하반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하지만 그 앞에 내용을 보세요. 원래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 사람들도 나를 인정했는데 그 왕권이 내 아우에게 돌아갔다. 이런 고백 자체가 지금 마음속에 어떤 understanding이 있는 거예요? 아직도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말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마음속에서는 아직도 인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로 이제 솔로몬의 판단을, 지혜로운 판단을 놓고 보면 이 아도니야가 지금 악한 의도를 가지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위선적인 고백을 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소름 끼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운운하면서 그리고 자신의 그 원래 understanding, 원래 이건 내 거야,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이 모든 것을 허락하셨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양식을 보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양식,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이 그 이유가 되겠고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부어주셨다라고 말은 하면서 더 무언가를 기대하고 무언가가 채워져야 된다라고 자신의 욕심을 부리는 것, 이것 자체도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인정하지 않는 것. 입술의 고백은 있지만 그의 삶의 모습에 그와 같은 진정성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갖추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Understanding, 이해력입니다. 명철을 갖추어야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분별력. 영어로 굳이 말씀을 드리면 discernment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discern 한다는 것은 뭐가 선이고 무엇이 후인지 앞뒤 좌우를 판단해서 분별하는 것, 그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밧세바가 이 이야기를 듣죠. 아도니야의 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밧세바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아비삭, 다윗에게 있었던 수넴 여자 아비삭을 이 아내로 주는 것, 아도니야에게 아내로 넘겨주는 것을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든지 아니면 대수롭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문맥에서 보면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13절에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라고 물었잖아요. 그 질문부터 했잖아요, 밧세바가. 그러니까 밧세바의 생각에는 나름 지혜를 짠 것이 이 아도니야도 어차피 같이 지내면 좋으니까 아도니야가 내 아들 솔로몬하고 화평하게 지낼 수 있게 무언가를 해주면 좋겠다, 이런 의도도 들어있었던 것 같고, 또 한 가지 한편으로는 안쓰럽다는 생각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나름 인간적인 그런 마음에 알았다고 하고 어떻게 합니까? 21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라고 가서 이 솔로몬에게 얘기를 합니다. 솔로몬 왕, 내 아들이지만 왕이요, 이 수넴 여자 아비삭, 다윗에게 있었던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흥미로운 사실은 솔로몬 왕이 어머니가 왔을 때 뭐든지 말씀하면 내가 거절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22절에 보니까 화를 내요. 화를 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22절에 보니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왕권도 구하옵소서라는 이 솔로몬의 말에 이 힌트가 있습니다. 도대체 뭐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됐는지 이 힌트가 여기에 담겨 있어요. 여러분, 수넴 여자 아비삭은 어떤 역할로 다윗에게 들어왔습니까? 예, 다윗의 말년에 쇠약해졌음을 증명하는 그 몸이 한기가 느껴질 때 그 한기를 채울 누군가로 들어온 거예요. 근데 한번 왕의 여식으로 들어오면 어떤 역할을 하든지 간에 왕의 소유로 인정되는 것이 고대 근동의 문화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다윗 왕의 말년에 들어왔다 할지라도, 그 기간이 짧다 할지라도 한번 왕의 궁전에 들어왔으면 누구의 소유예요? 왕의 소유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당대의 왕이 수많은 첩을 거느리기도 했는데 그 첩 중에 하나로 보는 것이 일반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솔로몬의 이해에 따르면 무엇입니까? 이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원했던 것은 왕의 것을 요구했다라는 겁니다. 왕의 것을 욕심내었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밧세바는 여기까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저 지금 눈앞에 닥친 어려운 일, 화평하지 못한 일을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인간적인 모든 지혜를 짜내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감히 자신의 어머니, 자기가 왕위에 오르는데 가장 혁혁한 공을 세웠던 어머니에게 이렇게 이런 태도를 보이겠어요? 예, 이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이런 말을 해요. 23절 말씀 보십시오. 23절 중요한 말씀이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이게 어머니한테 화를 내는 것을 넘어서 이 일이 엄중한 일이라는 것을 솔로몬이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이기 때문에 망해야 되는 것이다. 다시 우리가 추적해서 되돌려보면 이 아도니야가 처음에 밧세바에게 다가온 일, 접근한 일, 그리고 밧세바에게 요청한 일 자체가 매우 사악하다라는 것을 솔로몬의 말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유 목사님, 솔로몬이 지금 자기도 이해 당사자 아닙니까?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마음이 옹졸해가지고 그냥 형이 뭐만 하면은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지금 마음이 좁아갖고 어떻게 왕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인간적으로 이해해 볼 수도 있지만 솔로몬이 이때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왕이 된 상황이고, 아까 잠언서 9장 10절처럼 모든 지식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있다고 고백했던 그런 사람이었기에, 그런 시기였기에 아마 솔로몬의 판단력이 맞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다시 우리가 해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어머니 밧세바는 분별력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밧세바가 지금 솔로몬에게 나아오기 전에 아니 된다라고 딱 끊을 수 있었다면 모르겠습니다. 아도니야는 조금 더 생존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 모르죠. 아도니야가 다른 사람을 찾아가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공작을 꾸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적어도 오늘 문맥 가운데서는 그런 묵상도 해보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그래서 지혜로운 삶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지혜로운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이해력을 갖추고 어떻게 분별력을 갖추며 지혜로운 삶을 추구할 수가 있을까요? 예, 성령 충만한 삶 가운데 우리는 이해력을 갖추고 분별력을 갖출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영접한 사람들 가운데서는 성경 말씀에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사실, 성령께서 그 안에 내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한 사람들조차도 무의식 중에 성령님을 무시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생각의 판단력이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이해가 떨어지는 때가 많아요. 영적으로 분별하는 일부터 이 세상 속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어떻게 지혜롭게 처신해야 되는지 이런 분별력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가 종교적인 노력을 한다고 되는 것이 절대 아니죠. 성령님은 내 안에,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인격이기 때문에 성령님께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기도를 하는데 우리의 잘못된 야망이나 욕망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 안에 우리가 머무르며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삶이 성령의 충만한 상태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성령의 충만한 삶의 결과는 무엇이란 말입니까? 예수님 닮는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닮는 삶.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이 우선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지식의 근본, 모든 이해의 시작점이 하나님의 뜻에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사탄 마귀가 유혹을 한다 할지라도 세 번씩 말씀으로 물리치시면서 묵묵히 십자가를 지는 그 길을 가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시지 않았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내는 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른 이해력, 명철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배웠다고, 성경을 많이 공부했다고 그렇게 해서 지혜로운 사람 되는 건 아닙니다. 이해력을 갖추십시오. 아하, 이 사람이 나에게 이 말을 해서 내 자녀가 요새 이상해, 오늘따라 내 기분이 왜 이러지? 이 모든 시작점에 바른 이해를 갖추세요. 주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분별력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여러분 질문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냥 애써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무관심한 척 하는 것뿐입니다. 오늘도 바른 이해와 분별력을 갖춘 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깨닫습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살기 원합니다. 지혜로운 삶 살기를 원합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자를 섬기는 것이 우리의 명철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 안에서 바른 이해력과 분별력을 갖추며 지혜롭게 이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